네, 오늘은 초대교회 공동체의 리더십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온라인으로 함께 접속해 주신 우리 많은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특히, 어, 소영자매님 반갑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이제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제 쭉 보게 될 텐데요. 어, 일 장에서 우리가, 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이들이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어, 초대교회가 형성되는 것들을 우리가 이 장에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것들을 우리가, 어, 말씀을 통해서 쭉 보았는데요. 어, 사 장에서 이 그 계속적으로 커져나가는 그 과정 가운데서 이제 재정도 커지는 것들을 같이 봅니다. 사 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들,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줌이라. 지난 말씀에 제가 이, 이 부분을 잠깐 언급했었는데요. 어, 성도들이 은혜를 받고 이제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둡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점점 그 사역에 대한 그 재정들이 커지고 구제금도 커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과 함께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이기 시작을 하는데요. 어, 이 장에서 보면 이제 삼천 명, 그리고 그 후에 계속 늘어가는 사람들이 이제 성경에서 쭉 보는데요. 그, 어, 오 장 사십이 절에서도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와 전도하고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계속적으로 교회가 커져나갑니다. 처음에 시작되었던 열두 사도들과 이제 그 제자 다른 무리들로 시작했었던 그 초대교회 공동체가 계속적으로 커지고 커져서 커져서 아마 지금 이 육 장 때쯤에는 한 이만에서 이만 오천 명 남자 기준으로 그렇게 추산을 합니다. 지속적으로 이 사도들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교회가 커져나갑니다. 오 장까지의 어, 이 그 교회가 커지고 부흥하는 것까지는 어떻게 보면 사도행전 한 단락의 마지막입니다. 육 장부터는 어, 새로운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데요. 오 장까지는 굉장히 교회의 긍정적인 부분들, 교회의 성장들이 일어났다면요. 오늘 육 장에서부터는요, 문제점들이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 초대교회가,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는 모토를 많이 갖고 초대교회가 굉장히 이상적인 공동체라고 하지만은 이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문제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에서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보면서 가장 좀 그 핵심적으로 볼 단어 중에 하나는요, 바로 이 구제입니다. 구제라는 것은 뭐냐 하면요, 국어, 어, 네이버 국어사전에 이제 보면은 이제 그 자연적인 재해나 사회적인 피해를 당하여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줌이라고 그렇게 저, 예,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이 구제라는 거는 구약 시절, 구약 시대 때부터 있었습니다. 신명기에도 구제에 대한 명령이 분명히 있었고요. 유대인 사회뿐만 아니라 신, 예, 이 신약의 초대교회에서도 이 구제에 대한 부분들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유대교의 구제에 대한 부분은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일정한 지역 내의 거주민들 중에서 극빈한 사람들에게 매주 금요일마다 이제 뭐 열네 끼에 해당하는 돈을 지급하는 그런 구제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방랑하는 낯선 빈민들에게 이제 사발에다 음식을 나눠주는 그런 구제 방법이 이 그 유대 사회의 구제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구제에 대한 것들을 보면요, 조금 이 두 가지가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요, 구제 대상이 공동체 내의 지역민들인 동시에 구제 시기는 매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하는 구제, 구제와 지금 초대교회에서 하는 구제가 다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잠깐 봤었던 부분들이 어떤 부분이 있었냐 하면은, 어, 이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유대, 에, 유대인으로부터 이 그리스도인들과의 교제를 막기 시작하고 이들을 이단으로 보기 시작을 했었던 그런 내용들이 오 장에, 에, 오 장에 나옵니다. 이미 이 육 장에 이 구제 사건이 터졌었을 때는 무엇이었냐면 이 그리스도인들 과부들은 유대인들 사회에서 구제를 받기가 어려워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초대교회 공동체가 이들을 먹여, 어, 먹이고 구제하는 일들을 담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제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 보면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유대인들과의 구제에 대한 갈등이 나옵니다. 헬라파 유대인, 히브리파 유대인, 아마 우리가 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것이 무엇이냐면 어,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땅에서 성장한 유대인들입니다. 그리고 헬라파 유대인들은 디아스포라, 즉 이제 흩어져서 살다가 다시 돌아온 이 유대인들인 것입니다. 이들은 성장 배경도 다르고요, 주 사용 언어도 달랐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들의 주 사용 언어는 아람어였습니다. 히브, 에, 이 유대인들이 공용어로 사용했던 아람어였다라면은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언어는 자신들이 있었다가 돌아온 주로 헬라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이 언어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요. 그리고 유, 어, 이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좀 더 선민의식이 또 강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조금 더 개방적이었죠.
중요한 것은요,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이 구제에서 자꾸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왜 빠졌을까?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 않았지만은 이제 전체적인 성경이나 이런 것들을 추론해 봤었을 때는 아마 언어적인 문제가 첫 번째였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 언어적인 문제와 함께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그곳에 계속 토착민이었기 때문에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았다라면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그렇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도 별로 없었을 거예요. 친척들도 별로 없었을 것이고, 그런 상황들 가운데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꾸 이 구제의 소외가 되어집니다. 중요한 건요, 소외가 되어질 수는 있어요. 사람인지라 일에 대한 처리가 잘못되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이들에게 잘못되어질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무엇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원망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전까지는 이런 원망이 없었습니다. 이런 원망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 구제에 대해서 가장 책임자는 누구였냐면요, 사도였습니다. 사도들은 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초대교회의 모든 일들을 다 관여했습니다. 전도부터 시작을 해서 교육, 구제, 행정 모든 것을 다 사도들이 다 처리했었던 것입니다. 사도들이 빠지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사도의 비중이 굉장히 컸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까지. 그리고 사도, 사 장에 보면은 이제 성도들이 자신들의 재산을 팔아서 누구 앞에 뒀냐면 사도들의 발 앞에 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의 감독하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도들에게 이 집중이 되어지고 결국은 이 헬라파 과부들의 원망이 어디로 향하냐 하면 사도들에게 향합니다. 사도들은 그래서 결단을 합니다. 일곱 명을 뽑아라. 그들에게 구제의 역할을 맡기겠다. 그리고 일곱, 선발된 일곱 명에게 안수를 주고 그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맡깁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기도와 말씀 사역에만 집중을 합니다. 여기에 대한 결과는 칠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심히 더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이번 주와 다음 주 한 두 주 정도 아니면 조금 더 길어지면 삼 주 정도 어, 말씀을 나눌 텐데요. 오늘은 어, 첫, 어, 리더십에 관련해서 조금 이 말씀을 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아야 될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우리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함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주님의, 공, 주님의 공동체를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공동체가 커지면서 이 초대교회는요, 사도들이 자기의 역할을 할 사람들을 세워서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일을 할 때요, 어떻게 보면요, 독불장군처럼 할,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좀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그렇게 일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요, 스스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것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공동체를 향한 부르심이 있습니다. 어떤 이는요, 이것을, 이런, 이런 것들을 해야 되고, 어떤 것, 어떤 이들은 저런 것들을 해야 되고, 우리에게 맡은 많은 직분들이 있고 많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잠깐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하셨냐면 열두 명의 제자를 세우셨, 뽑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말씀 사역에 대해서 집중하시고 제자들은 함께 다니면서 무엇을 했냐면 음식 조달도 하고 재정도 하고 여러 가지 맡은, 맡은 일들을 하면서 예수님의, 예수님과 함께 사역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열두 제자들이 초대교회를 통해서 또 일곱 명의 집사들을 세우고, 그리고 초대교회, 사도행전 이후에 쭉 말씀을 보면요, 교회를 세우고 교회의 리더들을 세우는 것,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의 리더들을 세우는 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요, 조직이 점, 이 초대교회들은 조직이 점점 커지면서 더 세밀한 함께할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함께 공동체를 키웠다는 것입니다. 혼자 키우는 것이 아니에요. 목사님, 담임 목사님 혼자서 이 공동체를 키우는 것이 아니고요, 교역자들 몇몇이서 이 공동체를 키우는 것이 아니에요. 공동체를 키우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신 명령이고요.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좀 생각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는요, 열두 사도와 같은 리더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은요, 자신들의 맡은 일들을 어떻게 하면 최선으로 감당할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역사와 함께 사도들의 열심이 초대교회를 부흥시켰습니다. 그렇지만요, 그 더 큰 공동체 안에서요, 그들이 집사를 세우는 것은요, 이들이 일이 많아져서 내가 히, 에, 사도들이 힘들어서 집사를 세운 게 아니었어요. 사, 에, 헬라파 과부들이 원망을 해서 그것 때문에만 집사를 세운 게 아니었어요. 그것이 하나의 이유가 되었지만요, 이 사도들은요, 기도하면서 어떻게 했냐면요, 집사를 세울 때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씀이라.
그, 이 사도들이요, 일곱 집사를 세운 것은 그들이 받았던 사명에 충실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이 사도들은 모든 행정적 사역들을 더 잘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위임하고 자신들은 더욱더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겠다라고 이렇게 선포를 한 것입니다. 많은 일들로 인해서 집중해야 할 것에 집중할, 집중하지 못할 때 내리는 결단은요, 무엇이냐 하면 위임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제외하고 위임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사도들은 집중해야 할 것에 거기에만 집중을 하고 나머지들은 집사들이 충실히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겐요, 맡은 바 충성되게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는요, 가장 중요한 것 외에는요, 위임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때도, 때때로 우리 공동체 일은 어느 한 사람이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면 반대로 특정한 몇몇이 아닌 사람들은 이거는 그 사람들만의 일이니까 내 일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건요, 절대 건강한 공동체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뒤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지금 이 말씀을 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은 내가 리더인가? 내가 리더가 아닌가? 이 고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 나는 리더도 아닌데 내가 왜 이 말씀에 이렇게 적용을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지만요. 우리는 하나님, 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에 리더가 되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래서 거기에 최우선순위는 무엇이고 내가 이 우선순위에 크리스찬 리더로서 우선순위에 밀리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우리는 늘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 위임이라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자기들이 말씀과 기도에 더욱 집중하기 위해서 더 효과적으로 구제 사역들을 하기 위해서 사도들을 세웠던 것입니다. 세 번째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는 일곱 집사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일곱 집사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들의 선발 요건이 이렇게 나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집사 일을 맡아볼 사람들의 자격으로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을 계속 보면서 이 장부터 오 장까지 제가, 계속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무엇을 얘기했었냐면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성령 충만은 복음 전파와 교회 확장의 중요한 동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은 기본입니다. 지혜의 충만함은 성령 충만에 부수적으로 따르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혜의 충만함 역시 성령 충만함의 결과로 우리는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지혜는 행정 및 사무처리에 필요한 지혜를 말할 수도 있지만요, 보다 이제 포괄적으로 생활에 필요한 실천적인 지혜들까지도 포함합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칭찬 듣는 사람인데요. 이것은요, 이제 평판이 좋은 사람, 증명된 사람, 이렇게 해석되어질 수 있습니다. 즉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맡을 사람은 성령 충만한 결과로 나타나는 신앙 또는 타의 모범이 되어야 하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중요한 건요, 이 사람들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사도들이 이 집사들을 세울 때 어떻게 세웠을까요? 사도들의 일하, 밑에 있는 사람, 사도들이 시키는 일에 시키는 일을 해야 되는 사람, 그렇게 이 사, 집사를 뽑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몸된 교회를 위한 일꾼으로 또 사도의 동역자로 선출된 사람들입니다. 사도들의 보, 보조자나 종 또는 심부름꾼으로 선출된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집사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 본문을 하면은 항상 이 본문이 언제 자, 많이 나오냐 하면요, 임직식 때 많이 나옵니다. 임직식 때 집사의, 집사의 자격해서 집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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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됩니다 라는 그런 말씀으로 많이 설교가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말씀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집사들이 무엇을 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사들이 어떤 사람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보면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를 우리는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기 위해서 그 외에 많은 것들을 담당했던 사람들이 집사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각각의 역할에 최선으로 섬겼습니다. 섬기기, 섬기기만 했을까요? 성경을 뒤로 넘어가 보면요, 팔 장에 보면 집사들이 복음도 전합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 이 집사들이 열심히 노력하는 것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쁜 우리 교회라는 이 예배 공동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다양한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담임 목사님도 계시고요. 그리고 우리 교역자들도 있고, 우리 집사님들도 계시고, 권사님들도 계시고, 우리 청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셀 리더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르게 보면 우리 찬양팀도 있고, 그리고 미디어로 섬기는 미디어 팀도 있고요. 그리고 또 지금은 우리가 식사를 못하지만 식사, 어, 저기 예배 때 식사를 섬기는, 그리고 주방 봉사하시는 그런 섬김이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각각의 역할에 최선으로 감당하고 하나님의 공동체인 이 기쁜 우리 교회를 잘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는 각각의 역할 가운데 우리는 리더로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하 직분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 이루어가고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향해 달려가는 우리 예배 공동체의 한 구성원이고 그리고 같은 동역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나는 직분이 없어서 저 밑에 낮은 사람이에요. 나는 직분이 높아서 어, 교회에서 목에 힘주고 있어요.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없습니다. 다른 교회에서는 많은 그런 분들을 봅니다. 실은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한 동역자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예배 공동체, 교회 공동체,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온전히 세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리더로, 리더의 모습으로서 각자의 맡은 그 사역 가운데 충성스럽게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움직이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혹여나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사도, 사도들을 세웠다. 그래서 사도, 어, 사도들이 집사들을 세웠다. 그래서 집사니, 집사들만 일해야 된다. 라고 그렇게 적용을 한다면 이 성경 말씀은 완전히 잘못 해석한 것입니다. 잘못 본 것이에요. 사도들의 리더십, 집사의 섬김. 어떻게 보면 이것이 다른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사도들이나 집사들이나 할 거 없이 이들의 살, 이들의 삶은요, 늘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인 것입니다. 주님의 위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제와 행정, 이 모든 것들이 이, 어, 이 모든 것들이 이제 집사의 직분들, 집사의 직분들이 감당했던 거지만요, 이것이 전부 다, 다 주님을 위한 것이었고요. 사도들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자 했던 것도 주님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역할은 다르지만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그것에 대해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르지만요, 이들의 삶, 또 우리의 삶은요, 주님을 위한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우리 개개인에 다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앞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우리가 리더인가? 저는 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리더가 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크리스찬 리더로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일에 우리는 앞장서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무엇이 필요하냐 하면 첫 번째로 사도들처럼 집중해야 될 것에 집중하고 내려놓아야 할 것에 내려놓아야 합니다. 모든 일을 나 혼자서 다 할 수 없습니다. 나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면 똑같, 어, 똑같은 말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나 혼자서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사람만 부르신 게 아니라 교회 공동체로 부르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마음 한뜻으로 가야 하는 것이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때로는 선택을 하고 집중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그것과 함께 집사들처럼 우리가 정말 낮은 곳에서 사람들을 섬기며 그렇게 리더십을 발휘하는 서번트 리더십으로서의 그런 종의 모습의 그런 리더십으로서의 모습도 우리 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공동체의 모습인 것입니다. 방금 전에 앞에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은 직분자를 위한 말씀이 아닙니다. 누가 집사인가? 집, 집, 물론 교회 안에서는 집사라는 직분이 존재를 하고 그 어, 교회의 일을 위해서 집사라는 직분을 우리, 어, 우리는 하나, 어, 하나님의 위임을 받아서 집사라는 직분을 줍니다. 하지만 집사 직분을 받지 않았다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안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집사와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사도와 같은 사람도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요, 우리에게 너는 이런 사람만 되어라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사도, 사도처럼 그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집중해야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요. 집사들처럼 우리가 충성, 충성스럽게 사, 사도, 사도들과 함께 사도의 동역자로 그렇게 그 행정이나 여러 가지 것들로 우리가 섬기는 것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이 리더십입니다. 오늘 제목에 초대교회 공동체의 리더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리더십이라는 개념이 뭘까요? 리더십이라는 개념은요, 나를 따르라, 이것만이 리더십이 아니에요. 리더십이라는 거는 많은 이제 리더십의 정의들이 계속적으로 바뀌어가고 있지만은 리더십의, 리더십의 정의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변화를 주도하는 사람이 리더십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인 리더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순종하고 우리 자리에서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리더십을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모습은 다 다릅니다. 살아가는 것도 다르고요. 사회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지 그런 모습들은 다 다릅니다. 형태도 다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 속에서 크리스찬 리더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 리더의 모습으로 오늘 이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이 사도들과 그리고 집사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 리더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그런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인 제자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주님 나라 임하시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